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는 우리가 그 명대 투체 호리병을 갖고 나왔는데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감상해 주시고, 요 도자기가 좀 좋은 기물이니까 한번 보셨다가 참고적으로 공부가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제 이 기물을 가지고 놓으면 우리가 이런 간지는 대명 가정연제라고 썼는데 잘 썼어요. 그리고 이 노태도 아주 그냥 태토 좋고 아주 보기 좋아요. 그리고 제가 뭐 인지옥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재연석이고, 이 도자기는 저도 한 2, 3년, 3년 전인가 구입을 했나? 근데 3년 전이 넘었는데 아무튼 이 도자기는 3, 4년 됐나 봐요. 이 도자기 갖고 계신 분이 상당한 수준이 있는 거예요. 왜? 이 도자기가 보통 기물이 아니거든요. 제가 이게 제 손에 왔다 하지만은 저도 그거 얘기를 해요. 제 손에 왔다 해도 그 어떤 상대방 있잖아요. 이 가진 사람이 도자기가 보통 수준이 아니면 이런 도자기 만질 수가 없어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러니까 앞으로 이 좋은 도자기는 앞으로 갈수록 좋다는 것은 그만큼 귀하다는 거죠. 도자기가 좋을수록 귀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갖고 왔냐면, 이게 보면 우리가 예를 들면 먹청으로 됐죠. 청화가 막 파랗지가 않죠. 이것은 왜 그러냐면 온도의 차이. 그러니까 밑굽에 청화를 썼다 해도 1300도를 굽다 보면은, 우리가 청화를 구다 보면 여기가 그 밑바탕이 이제 유화체를 그다 보면 청화가 있죠. 그 다음에 유상체로 이제 우리가 이제 보석 안료를 해가지고 당초문이고 이제 전지화해문이고 그렸는데, 그거를 1300도를 하다 보면은 밑굽의 온도가 차이 나다 보니까 이게 먹청이 될 수가 있어요. 간혹가다 우리가 보면은 밑굽 같은 거 보면은 옛날 도자기 진품 같은 거요. 또 이렇게 되면 또 요즘 또 가짜로 또 이렇게 또 새칼 먹청으로 만들어 오다. 근데 항상 요즘 뭐 사람들 안 사니까 그런 것. 근데 이 먹청을 하면 온도 차이가 때문에, 그러니까 똑같은 청화 밑바탕 색깔인데도 청화인데도 온도에 따라서 1300도가 안 되다 보니까 갑바로 씌웠어도 안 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거를 쓰다 보면 한 900도 700도에서 이 1000도가 넘어가 날아가거든요. 투체는. 그러니까 쉽게 해서 보석 안료는 날아가니까 온도가 낮다 보니까 이 청화 온도도 먹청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아시고, 이 전지화염식으로 해가지고 이 무쇠 천연 안료가 진짜 잘 그렸죠. 그리고 호리병식으로 이 골이 돼 있어요. 천미골식으로 아주 그냥 진짜 우리나라 같으면 이건 뭐 보물이나 마찬가지. 중국도 이런 거는 진짜 보물급이라고 생각하세요. 진짜 투체치고 명대 이렇게 투체치고 이렇게 같은 투체라도 있잖아요. 이 보석 같은 이 도자기 같은 게는 가치를 쳐주는 거예요. 네. 어떤 도자기고 기물이고 예술품은 그 도자기가 똑같은 그래도 어딘가 보면은 진짜 고급스럽고 보기 좋으면은 그것을 보물로 쳐주고 그것을 최고로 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자기가 어느 명대고 청대고 간에 송대고 간에 도자기가 진짜 아름답고 그 기품이 있다면은 도자기는 최고의 그 명품으로 쳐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아시고서 도자기는 항상 보면은 진짜 같은 그 투체고 오체고 뭐 예를 들면은 뭐 청하고 간에 최고의 수준이면은 무조건 명품이 도자기니까 그렇게 하시고 한번 갖고 나왔으니까 공부 차원에서 한번 보세요. 높이는 한 32cm 되네요. 높이가. 그리고 위에 그 지름은 한 4.5 되고, 이거는 명품이에요. 명품. 투체 치고 이 가정연제 치고는 너무 명품이에요. 이거 자체가. 이런 도자기는 우리 시청자분들 이렇게 중국 박물관에서도 이런 게 드물어요. 왜냐, 많지가 않아요. 중국에서. 왜? 중국에도 워낙 문화혁명 때문에 다 깨쳐버리고 있는 걸 다 팔아먹고 대만에 가고 또 그나마 인 청때는 저 다 유럽 사람들, 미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 다 가져가고, 진짜 중국에는 도자기가 좋은 게 많지가 않아요. 말이 저기지 중국은 다 뭐랄까 우리가 보면 느낌이 있잖아요. 뭐 간혹 가다가 뭐 출토 같은 거 있겠죠. 근데 이런 거는 뭐랄까 출토라고 보시면 돼요. 출토. 그때 당시 내가 출토를 가지고 이걸 가진 분도 상당한 조력자가 안 가지면 이 도자기는 만지지 않으니까 쉽게 해서 이렇게 그 지금까지 이렇게 도자기가 좋은 거 있다면 그 가진 그 보관했던 사람도 소장했던 분도 엄청난 공력자가 그러니까 진짜 조력자가 된다는 거죠. 도자기 깊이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런 도자기는 항상 좋은 도자기니까 진짜 이 밑에 보면은 청화로 유화체로 그린 다음에 다시 우리 천연 유약으로 해가지고 모덕 유약으로 해가지고 유상체로 그려가지고 이렇게 잘 그린 거예요. 홍록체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이렇게 색깔도 보석이죠. 이게 건륭 때의 투체인데 사실은 우리 성화 때에 그 투체를 또 그때 알아주잖아요. 그러니까 투체 성화 때 알아준 것은 가정 때도 잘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옹정 때도 잘 만들었는데, 이거 옹정 것도 아니, 이건 원 가정 때 명때 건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우리 시청자분들 참고적으로 보여드리는 것은, 청옥션에 보여드리는 것은 우리나라 중국 도자기 사랑하시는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중국 도자기 좋은 거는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나왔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좋은 도자기는 거의 소장가분들이 꼭꼭 갖고 있어가지고 이제 앞으로는 가격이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올라갈 수밖에 없냐면 그만큼 이제 희소성이 있으니까 도자기가 좋을수록 안 나오니까 진품 같은 게. 그러니까 예전에는 좀 움직였다 하지만 지금은 더욱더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나 소장가분들 안목이 높다 보니까 좋은 도자기는 갈수록 없는 거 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하시고, 좋은 도자기를 보여주는 것은 앞으로 좋은 도자기를 내가 갖고 있어도 모르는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참고 삼아 공부하라는 뜻으로 갖고 나왔으니까 아무튼 간에 공부가 좋은 그 소득이 됐으면 좋겠네요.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아무튼 조금이라도 이런 거에 상호적으로 공부가 돼가지고 나 좋은 도자기 만나세요. 아무튼 청옥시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은 좋은 도자기를 만나고 좋은 도자기가 형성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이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아무튼 간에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뭐 나보다 똑똑한 분도 계시겠지만은 아무튼 좋은 도자기를 볼수록 아무튼 공부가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우리 청옥션 보여주신 겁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